아, 안녕하세요. 깡수네 스터디앤짐입니다. 깡수네 스터디앤짐 오랜만에 공부 영상 좀 올릴까 하고요. 이번에 좀 다른 분야인 그 뭐 그동안 경제학, 영어, 중국어, 일본어 이렇게 올렸죠. 영어, 경제학, English, Economics, Chinese, Japanese. 영어, 중국어, 일본어, Economics, 경제학, 그리고 영어, 영어, 영어 원서였죠. 네. 이렇게 올렸었는데 이번에 Accounting, ifrs, ifrs, 국제회계기준, 아이에프알, ifrs, accounting 회계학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예전에 공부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회계원리 한번 올려보려고요. 짧게 올릴 거예요. 짧게 올리고 기록으로 남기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단기 매매 목적으로 만 삼백 원에 매입하였다. 거래, 거래 수수료는 삼백 원이다. 이 사채의 만기는 엑스엑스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이미 시장에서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다. 분개하시오. 만 삼백 원에 매입했는데 거래 수수료가 삼백 원, 단기 매매 목적으로 하였다. 단기, 단기 손익 인식 금융자산 만 원. 그리고 거래 수수료, 거래 수수료, 거수, 거래 수수료, 비용 삼백 원. 그리고 현금 만 삼백 원. 만 삼백 원. 그, 그 자, 자산 부채 자본 비용 수익이 있는데 차변과 대변은 합계가 같아야 되죠. 어, 단기손익 인식 금융자산이라는 자산이 증가하면서 거래 수수료 비용 삼백 원이 증가하고 현금이라는 그 현금을 사용했으니까 여기서 자산이 감소한 거죠. 이쪽에서 자산이 감소하고 단기손익 인식 금융자산으로 자산이 증가, 그리고 거래 수수료라는 비용이 발생, 비용의 발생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이제 음, 결산일인 엑스엑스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 사채로부터 백 원의 이자를 수령하였다. 그리고 이 사채의 시가가 만 오백 원으로 상승하였다. 분개하시오. 백 원의 이자를 수령하였다. 그러면은 수익이 발생한 건 이자 수익이 여기 발생하고 이자 수익이 여기 발생하고 백 원, 백 원, 그리고 여기 현금이 느는 거죠. 현금 백 원.
여기서 자산이 증가하고 수익이 발생. 그리고 음, 이사채 시가가 만 오백 원으로 상승하였다. 어, 원래 만 원이었던 게 만 오백 원으로 상승했으니까 단기손익 인식 금융자산, 여기 있던 이 단기손익 인식 금융자산이 만 오백 원으로, 아, 오백 원, 여기서, 여기서 만 원에서 오백 원 증가. 그리고 이 만 오백 원이 자산이 증가, 여기가 자산이 증가한 거고, 단기손익 인식 금융자산 평가 이익, 평이익, 평가 이익이 여기 수익이죠. 여기서 오백 원이 발생. 수익, 수익 발생, 자산 증가, 자산 증가. 기본적인 회계 처리했고요. 그, 어, 현금 및 단기금융자산 부분이에요. 여기는요.
그 방금 했던 거는 그 대학교 교재에 있는 거였고요. 뭐 대학교 교재고, 예. 지금 이번에 하는 거는 국가공인 자격증 서적 책이거든요. 그 둘 다 저작권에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대학교 교재, 대학교 교재는, 예, 대학교 교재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대학교 교재랑 국가공인 자격증은 딱히 뭐 그런 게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음, 이번에는 국가공인 자격증 책에 있던 문제 하나 풀고 끝내겠습니다. 기계장치를 구입하는데 소요된 비용과 부수적으로 발생한 취득부대 비용은 아래와 같다. 순수 기계 구입대금은 삼백만 원, 기계 구입대금은 삼백, 삼백이고 운송비는 십만 원, 그리고 보험료는 이만 원, 보험료 이만 원, 설치비 및 시운전 비용은 팔만 원, 설비라고 적을게요. 설비는 팔만 원. 순수 기계 구입 대금은 내년에 지급하기로 하고, 여기서 내년이라는 게 중요하고, 내년에 지급하기로 하고, 나머지 취득부대 비용은 취부, 나머지 취득부대 비용은 현금으로 지급하였다면 취득 시에 분개를 해보시오. 어떻게 하느냐? 자산이 느는 거죠, 일단은. 음. 그 기계장치가 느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그거를 그 취득 원가를 가산, 그, 그 부대 비용을 가산해야 돼요. 부대 비용을 가산해서 순수 기, 기계구입 때문에 삼백만 원에다가 이 나머지 모든 금액 팔만 원, 십만 원, 이만 원 더하면 이십만 원인데 그럼 기계장치가 삼백이십만 원이 느는 거예요. 차변에 늘고, 그리고 그 취득 부대 비용은 현금으로 지급하였다고 그랬잖아요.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여기 십만 원, 이만, 십만 원, 이만 원, 팔만 원을 해서 이걸 현금으로 자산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대변에 이만, 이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현금 자, 자, 자산이 빠지고 자산이 증가, 삼백이십만 원 기계장치 증가, 현금 자산 이십, 부대 비용 이십만 원 빠지고 자산 감소, 미지급금. 미지급금은 뭐죠? 부채죠, 부채. 미지급금, 내년에 지급하기로 한 미지급금 삼백만 원. 부채. 두, 두, 그 십 분 좀 넘어가는 시간인데, 그 이제 교재 두 권에 있었던 내용 한번 분개해봤고요. 그 회계학 accounting, ifrs accounting 생각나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네. 다음번에 영상 일단 여기까지 해서 한번 올리고 나중에 또 괜찮은 거 찾아보고 있으면은 올려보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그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냥 재미로 한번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영상이 만약에 노출이 되면은 재미로 한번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이게 그 되게 제가 지금 뭐 이 복식부기랑 ifrs 이런 것들이 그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 예, 그, 예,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예. 한번 재미로 보는 것도 좋고 그냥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저의 그 깡수네 스터디 앤 짐에 올릴 거고요. I hope that you'll be enjoying my, my study of accounting. 저의 accounting 공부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Goodbye. 좋은 하루 되세요.